시는 백석 선생의 국수. 우리가 국수를 안 먹어본 사람도 없고 국수가 뭔지 모르는 건 아니지, 그지? 국수라는 음식이 참 특이해. 뭐가 특이하냐면 빨리빨리 만들고 있잖아. 여러 사람이 한꺼번에 만약에 손님이 여러 사람이 와도 금방금방 어? 만들어낼 수 있는 음식이야. 저 봐라, 면을 삶고 국물을 한 속 끓여가지고 그냥 국물만 퍼다 먹으면 돼. 그러니까 가난한 사람들이 배불리 먹을 수 있는 음식이고 여러 사람이 함께 즐길 수 있는 음식이야. 그리고 뭐 결혼식 때 이런 때 국수 먹잖아, 그지? 음. 자, 그러면 백석 선생의 국수를 한번 볼게요. 이거는 여러 사람이 같이 먹는다에다가 초점을 맞추면 공동체에 관련된 거야. 공동체. 공동체는 다 함께 어울려 살아가는 거잖아. 그 정겨운 모습들이 여기 나온단 말이야. 자, 봅시다. 자, 눈이 와서, 어, 눈이 왔대. 언젠데 계, 계절이? 겨울이지, 겨울. 계절적 배경을 알 수 있는 게 바로 나왔어. 겨울이다. 눈이 와서 산의 새가 벌로 나려 먹이고. 자, 산의 새라고 했는데 이 산의 새는 우리가 산에 가면 새들이 있잖아. 그걸 산의 새라 그래. 산에 있던 새가 벌로, 벌판으로 내려와 가지고 먹이고, 먹이고라고 나왔지. 여기서는 계속해서 먹이고라는 말은 계속이란 뜻이야. 내려오고. 생각해봐. 겨울이 돼서 눈이 많이 왔어. 산에 먹을 게 하나도 없어. 그러니까 계속 밑으로 벌판으로 내려오는 거잖아. 새들이. 그, 그 얘기라는 거야. 겨울 풍경이지, 그지? 음, 산의 새가 게, 계속 벌로 벌판으로 계속 내려오고 눈구덩이에, 눈구덩이도 역시 표시를 한다면 겨울이지요, 겨울. 눈구덩이에 토끼가 더러 빠지기도 하면, 아, 겨울, 어떤 겨울의 모습이네. 어? 겨울 전경이네, 그지? 눈이 많이 오고 눈구덩이에 토끼가 더러 빠지기도 하면 마을에는 그 무슨 반가운 것이 오는가 보다. 그 무슨 반가운 것. 이 그 무슨 반가운 것이 뭐냐면 제목을 따진다면, 자, 드디어 이제 국수를 함께 말아먹는구나. 국수를 말하는 거야. 알았니? 음. 오는가 보다. 기대감이지, 기대감. 여기서는 기대하고 있는 거야. 그러니까 다 같이 모여서 마을 사람들이 국수를 끓여 먹고 이런 거에 대해서 아주 좋은 추억이고 기억이었기 때문에, 자, 이제 겨울 됐으니까 토끼가 눈구덩이에 빠져, 빠지기도 하는 겨울이 됐으니까 이 반가운 국수 먹는 거구나라고 기대하고 있는 거지, 화자는. 한가한 애동들, 애동들? 어, 이건 아, 아이들을 말하는 거지. 어둡도록 꿩사냥을 하고, 밤늦게까지 꿩사냥을 하고, 가난한 엄매는 밤중에 김치가재미로 가고, 김치가재미. 우리가 지금 이게 평안도 음식이기 때문에 김치가재미는 뭐냐면 김치를, 김장을 담그잖아.
그러면 묻을 거 아니야. 어? 어. 김치를 묻었어. 땅에다가. 그러면 땅에다 묻으면 이게 원래 냉장고처럼 김치냉장고처럼 얼지 않게 하는 거거든. 일정한 온도를 쫙 유지하는 거란 말이야. 어? 그런데 이 김치를 묻어놓는 게 땅에다 묻는 것만이 아니라 예를 들어 이렇게 김치를 묻는 저장고를 하나 만들었어. 그리고 여기다가 막 지푸라기 같은 걸로 쳐 메어놨단 말이야. 그럼 이건 김치 냉장고랑 똑같은 거지, 그지? 그거를 김치 가재미라고 생각하면 돼. 알았니? 음. 김치를 겨울에 묻은 다음 얼지 않게 그 위에다 지푸라기 이런 걸 막 감아놨어. 그런 움막을 말하는 거야, 움막. 자, 겨울이 됐어. 한가한 아이들은 밤늦게까지 꿩사냥하고 가난한 엄마는 김치 꺼내러 김치 가, 가재미로 가고 마을을 구수한 즐거움에 즐거움에 싸서 은근하니 흥성흥성 들뜨게 해. 흥성흥성 들뜨게 하는 게 뭐지? 다 모여가지고 뭐 한다고? 국수 먹을 거야, 알았니? 어, 이것이 오는 것이다. 이것 바로 위에서 말한 그 반가운 것을 의미한다. 국수. 이것, 그 반가운 것, 국수 같은 거란 말이야. 얘는 지금 국수를 먹어서도 좋지만 사람들이 이렇게 흥성흥성 들뜨면서 모여가지고 다 같이 먹는 이런 공동체적인 어떤 행사, 즐거움, 이걸 기대하는 거야. 알겠지? 음. 자, 구수한 즐거움. 이 구수한 즐거움은, 자, 구수하다는 게 뭐지? 이게 있잖아. 잘 생각해봐. 구수하다는 게 냄새일 수도 있어. 알았니?
네.
동시에 맛일 수도 있어. 그러니까 후각적이고 미각적인 것. 어떤 걸 얘기해도 상관없어. 구수한 냄새라고 해도 되고 구수한 맛이라고 해도 되고 둘 다 나오는 거야. 그래서 후각적 심상인 동시에 미각적 심상이라고도 말할 수 있는 것은 구수한이라고 생각하면 돼. 자, 이것은, 이것은 또 나왔네. 국수는 어느 양지귀 또는 능달 쪽 외따른 산옆 은댕이 예대가리밭. 아, 우리가 알아둬야 되는 게 뭐냐면 여기 지금 평안북도 사투리가 많이 나오잖아. 사투리. 사투리 나오면 딱 떠오르는 게 뭐야? 정겨움. 정겹다. 그 다음에 사투리 나오면 향토적이다. 시골 같아. 알았어? 어, 이런 것들이 느껴져야 되는 거야. 여기 지금 어, 나와 있는 평북, 평안북도 사투리라서 우리가 잘 모를 수도 있어. 양지 귀, 그 양지는 해가 뜨는 곳이고 귀퉁이란 뜻이야. 능달, 능달은 응달이니까 그늘진 곳이지. 됐지? 어. 외따른 산 옆 은댕이 예대가리밭. 예대가리? 어, 이거는 예대가리는 여섯 여섯, 여섯 정도? 여, 여, 대여섯 정도? 어, 대여섯 정도의 낮 동안에 갈 정도의 밭이니까 그렇게 넓지 않은 밭이란 말이야. 그러니까 네, 네 시간, 여섯 시간 정도 밭갈이 할 수 있는 밭을 말하는 거야. 알았니? 음. 산 옆에 그렇게 있는 밭에서 하룻밤 뽀얀 흰 김 속에 접시귀 소, 소기름 불이 뿌연 부엌에. 자, 이것도 전경을 묘사한 거란 말이야. 뭐냐면, 자, 하룻밤 뽀얀 흰 김, 시각이지.
네.
그다음에 김 속에 접시귀 소기름 불이 뿌연, 이거 다 시각이야, 시각. 눈으로 보이는 거야. 알았니?
네.
그럼 지금 선생님 보니까 후각도 나오고 미각도 나오고 시각도 나왔죠? 이럴 땐 뭐라 그래? 다양한 감각이라고 얘기하는 거야. 감각이 세 가지 나왔으니까 다양한 감각이고, 여기에 나와 있는 지금 읽은 부분은 국수 삶는 그런 모습이야. 부엌이. 알았니? 음. 그러니까 부, 부엌에서 국수를 삶으면 어때? 물을 끓여야 될 거 아니야. 그지?
네.
이게, 이게 풍경이란 말이야. 어떤 풍경? 국수 삶는 풍경이란 말이야. 그리고 시각적으로 얘기하고 있다. 그 다음에 산멍에, 어, 여기서는 어, 산멍에라고 해서 멍에. 음, 멍에는 어, 산에 있잖아. 뱀하고 생긴 거 있잖아. 뱀. 음, 산무의 뱀, 산무의 뱀, 산멍에 같은 분, 분틀을 타고 나오는 것. 이거는 잘 떠올리면 돼. 뭐냐면 국수 가락이잖아.
네.
쫙 이렇게 뽑아져 나오잖아. 그럼 마치 산멍에처럼 생긴, 뱀처럼 생긴 그게 있잖아. 분틀. 자, 봐봐. 밀가루 꽉 눌렀어. 누르는 틀. 알았니? 그러니까 분틀에서 뱀같이 국수가락이 쫙 뽑아져 나온다고. 이해됐지? 무슨 말인지? 어, 그러니까 결국 밭에 메밀이, 메밀이, 메밀이 있잖아. 쫙 끓여가지고 나중에 분틀에서 뱀처럼 싹 나오는 국숫가락이 뽑아져 나오는 광경이 바로 이거야. 알았니? 어. 이해됐냐? 무슨 말인지? 음. 그래서 결국은 쭉 해서 분틀, 국수틀에서 뱀처럼 가느다란 국숫가락이 막 나오는 그 모습을 얘기하는 거야. 그러면 처음에는 자, 능달 쪽에 산 옆에 은댕이라는데, 이게 원래 은댕이라는 것이 그 국수 만드는 재료거든. 메밀, 어, 메밀이 있잖아. 예대가리 다섯 시간에서 여섯 시간 정도 대낮에 이렇게 갈 수 있는 만큼의 그 넓이의 밭에서 자, 메밀을 수확했어. 그 다음에 어떻게? 하룻밤 뽀얀 김 속에 접시기 소기름에 불을 피워가지고 막 해. 그러면 그 메밀이 가루가 그 전분이 될 거 아니야. 그 다음에 분틀에 놓고선 쫙 뽑아낸단 말이야. 그럼 그게 국수 가락이 되는 거야.
이해됐지? 응? 어. 과정이지, 과정. 자, 그래서 여기는 국수가 나오는 과정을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 거고, 시각적인 풍경도 나온다. 이것은, 자, 국수는 계속 계속이야. 아득한 옛날 한가하고 즐겁던 세월부터. 그러면 오래됐어, 안 됐어? 오래됐다고. 아주 아주 오래됐다고. 그게 단, 단순히 한 번에 나오는 게 아니야. 게다가 이건 뭐라? 아까 나왔던 주몽설화처럼 옛날 얘기를 하고 있는 거야. 실 같은 봄빛 속을 타는 듯한, 자, 실 같은 봄빛, 거기에 속을 타는 듯한 여름볕을 지나가지고, 그러면 봄부터 해서 여름을 지나고 들풀해한 구, 시월 갈바람 속, 들풀해하다는 얘기는 원래 이게 조금 달달한 얘기야. 약간 달다, 어?
네.
약간 다른 달다 맛이야. 어?
네.
구, 시월 갈바람 속에 지나서, 그럼 봐봐, 생각해봐. 어디서부터 시작한 거야? 봄부터 시작해서 여름 지나고 구, 시월 가을까지 지났단 말이야.
네.
봄, 여름, 가을 이렇게 하니까 전부 다 메밀이 있잖아. 아까 나왔던 은댕이 메밀이, 메밀의 성장 과정에 이건 국수 만들려면 메밀이 있어야 된단 말이지.
네.
아까 메밀을 가지고 국수 분틀에서 뽑아내는 거 얘기했잖아.
네.
근데 그 메밀은 있잖아. 여기서 이것은 그러면 어?
네.
음, 메밀이 되겠지. 메밀. 다시 바꿔서 메밀이 되겠지. 어, 이게 이제 아, 미안하다. 메밀이라고 하면 안 되지. 이것은 이 국수 자체를 얘기하는 거네. 그러니까 메밀이라고 하지 말고 요거는 국수라고 할게. 국수는 있잖아. 메밀이 이렇게 봄, 여름, 가을 성장해 가지고 대대로 나며 죽으며 죽으며 나며, 자, 죽으며 나며 나며 죽으며 하는 이 마을 사람들 의젓한 마음을 지나서, 의젓한 마음을 지나서, 그럼 메밀이 이렇게 자, 자라나고 그 다음에 이게 이제 공동체란 말이에요. 연속체. 마을 사람들은 죽고 또 태어나고 이런 거잖아. 그지? 의젓한 마음을 지나서, 의젓하다는 얘기가 넉넉한 마음이라고 생각하면 돼. 알았니? 음. 텁텁한 꿈을 지나서 그러면 뭐가, 뭐가 만들어진다고? 그럼 국수가 만들어진다는 얘기야. 그러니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뭐 옛날 얘기를 하는 것 같지, 그지? 어, 여기부터 여기까지는 어떤 일종의 설화적 분위기가 등장하는 거야. 설화 같은 얘기가 등-, 등장하는 부분이 바로 이 부분이란 말이야. 그러면 결국은 이렇게 메밀이 자라고 넉넉하고 의젓한 마음속, 마음씨를 가진 마을 사람들 속에서, 음, 그 다음에, 음, 자, 의젓한 마음은 뭐냐 그러면 국수를 있잖아. 나누어 먹는 거야. 나누어 먹는 거. 공동체의 어떤, 어, 공존, 공생 뭐 이런 느낌이 난단 말이야. 알았니? 근데 이게 하루, 하루 이틀 한 게 아니라 옛날부터 한 거야. 알았니? 쭉 이어져 왔단 말이야. 어? 지붕에, 마당에, 우물 든, 든덩에 함박눈이, 아까 나왔던 함박눈, 이번에 눈이 함박눈으로 바뀌었네. 계절의 배경이 뭐라고? 함박눈이라고. 우물 든덩, 이거는 우물이 있는 이런 언덕을 말하는 거야. 그러면 지붕에, 마당에서 우물 든덩, 우물 언덕에서 함박눈이 푹푹 쌓이는 여느 하룻밤, 보통 겨울밤이란 뜻이지. 여느 하룻밤. 아베 앞에, 아버지 앞에 그 아들과 그 앞에 아베, 아베 앞에는 왕사발. 어우, 아버지는 왕사발, 아들한테는 새끼사발. 그릇이 좀 작아졌지, 그지? 어? 어. 자, 그 다음에 나오는 게 뭐냐면 중요한 게 이거야. 그득히 사리어 오는 것이다. 사리는 게 뭔지 알지? 그 스파게티 국수 이렇게 돌돌 마른 거 있잖아. 그러니까 아버지한테는 왕사발에 담고 사려서 오고 아들한테는 새끼사발에 그득그득하게 국수를 담아오는 거야. 알겠냐? 어. 자, 지금 선생님이 지금 읽다 보니까 우리가 이걸 또 안 따졌네. 뭘 따져봐야 될까 그러면 얘를 보면 이거 봐. 어, 오는 것이다. 그지? 나왔지, 그지? 오는 것이다. 나왔지, 그지? 이게 반복되잖아, 지금. 운율이 형성되는 거지. 그 다음에 또 반복되는 게 어떠냐면 이런 거야. 아까 동그라미 쳤는데 이것은, 이것은, 이것은 또 밑에 가니까 이것은 이렇게 나오잖아. 이런 것도 반복이니까 운율을 느끼게 해주는 요소라고 볼 수 있겠지. 자, 뒤에 거 나온 거는 여기 오는 것이다, 오는 것이다. 얘는 뒷부분이니까 가군이라고 하고 이것은, 이것은, 이거는 두운이라고 하는 거야. 앞이니까 두운, 맨 끝에니까 가군. 이렇게 해가지고 반복되면서 운율이 형성된다. 노래같이 느껴진다. 그런 얘기야. 자, 이것은 곰의 잔등에 엎혀서 기려놨다는 먼 옛적 큰마니, 큰마니 할머니야. 이건 할머니를 말하는 거야. 평안북도 사투리. 이것은 그 곰의 잔등에 엎혀서 기려놨다는 먼 옛적 큰마니가 또 집등새기에 서서 자채기를 하면 산 너머의 마을까지 들렸다는 먼 옛적 큰 아바지, 큰 아바지, 이것은 할아버지지, 오는 것 같이 오는 것이다. 자, 봐봐. 국수는 있잖아. 이렇게 오는 거야. 어떻게 오냐면 할머니처럼 오고요. 할아버지처럼 오는 거야. 근데 할머니가 어떻게 오냐면 고매잔디 옆에서 기려놨다는 먼 옛적부터 할머니가 오는 것처럼 또 집등새기, 집등새기가 뭐야? 이거는 지푸라기로 만든 거고 이거는 집등새기니까 자리, 돗자리 같은 거야. 자채기, 이거 우리 하는 거지. 자채기, 여기는 재채기 아니지. 집등새기에 서서, 자, 돗자리 같은 데 서가지고 재채기를 하면 산 너머 마을까지 들렸대. 뭐 다 옛날 얘기 같아, 그지? 고매잔등에 엎혀서 길어놨대. 이거 다 설화적인 얘기잖아. 설화적인 얘기.
네.
무슨 말인지 알겠어? 어. 그러면 얘는 할아버, 할머니야 할아버지는 먼 옛날 우리 조상이잖아. 어?
네.
그러면 그 조상들 때부터 조상이 오는 거야, 지금. 이것처럼 기대하고 있는 거야. 기대감. 누가 기대할까? 마을 사람 모두, 마을 사람들 모두 기대하고 있는 거야. 마치 할머니하고 할아버지가 오는 것처럼. 어떤 할머니? 고매잔등에 엎혀서 자라, 자라, 자라났다는 큰, 큰마니 할머니처럼, 아니면 또 집등새기 자리에 가 서가지고 재채기를 하면 저 너머에 있는 마을까지 들린다는 그 할아버지, 그 할아버지가 오는 것처럼 반갑고 기대하는 마음으로 국수를 기다리고 있는 거지. 그지? 음, 분위기는 업됐어. 음. 아, 반가운 것 무엇인가? 반가운 것이 뭐야? 당연히 국수겠지요. 그리고 여기 무엇인가 이제 나, 나왔는데 뒤에 가면 계속 무엇인가가 반복될 거야. 또 알았니? 어. 그러면 그 무엇인가 이렇게 물음표 쓰니까 질문 맞아? 네, 질문의 방식. 알았어?
네.
어. 여기에 계속 반복될 거야. 우리는 여기서 무엇인가가 바로 국수라고. 자, 히, 이 희무레하고 부드럽고 수수, 수수하고 슴슴한, 어, 좀 싱거운, 싱거운, 슴슴하다는 건 심심하다는 거예요.
네.
음, 싱겁다는 얘기지, 그지?
네.
희무레하고 부드럽고 수수하고 슴슴한 것. 그게 뭘까요? 당연히 국수지요. 또 반복됐어. 겨울밤, 아까 나왔던 계절적 배경, 겨울밤 쩡하니 익은 동티미, 동치미 국을 좋아하고 얼얼한 댕추, 댕추니까 이건 고추를 말하는 거지, 그지? 고춧가루를 좋아하고 싱싱한 산꽁의 고기를 좋아하고 그리고 담배 냄새, 탄수 냄새, 탄수, 여기서 탄수는 식초야, 식초, 식초 냄새, 냉면 생각하면 되는 거야. 또 수육을 삶은 국 냄새, 어, 일단 이런 거 냄새는 다 후각이 알았니? 어. 그다음에 자욱한 더북한 삿방, 대자리가 깔, 저 자리가 깔려 있는 쩔쩔 끓는, 쩔쩔 끓는데 이건 촉각이라고 할 수도 있고요. 아르굿, 아르굿, 이건 아랫목을 말하는 거, 아랫목. 사투리 좋아하는 이것은 무엇인가요? 그러면 이 선생님이 지금 그거를 얘기했는데 산, 지금 봐봐. 산에서 뭘 잡았다 그랬어? 꿩을 잡았잖아. 그러면 이 국수는 있잖아. 우리가 말하는 국수가 아니었네.
음.
뭔데? 냉면이야, 냉면. 냉면이라고 해야 돼, 이거. 이해되니? 구, 여기 힌트가 뭐냐면 이런 거야. 얘 볼래? 아랫목에서 좋아하는 이것은 무엇인가? 아랫목에서 먹는 게 뭐냐면 입은 시원하고 방바닥은 따뜻하고 냉면이었어, 냉면. 알았니? 어, 근데 이걸 국수라고 얘기한 거야, 이름만. 알겠지? 그러면 평안북도에 가서 나 국수 한 그릇만 주시오. 그러면 뭐야? 냉면 달라는 얘기지. 우리가 국수에다가 막 우리가 먹는 국수에 산꿩, 꿩고기 넣고 그러진 않잖아. 무슨 말인지 알겠지? 음. 그러면 질문의 형식인 무엇이다가 또 반복되면서 운율이 형성되고요. 여기 지금 보니까 겨울밤 익은 동치미 국을 좋아하고 동치미 국물에 말아먹는 국수, 얼얼한 고춧가루 뿌려 먹고 하는 국수, 싱싱한 산꽁의 고기를 좋아하고, 좋아한다는 얘기는 그것을 넣어서 먹는다는 얘기야. 그 다음에 담배 냄새, 식초 냄새 또는 수육을 삶은 육수 국 냄새 이런 거 넣어도 맛있는 거고요. 그 다음에 쩔쩔 끓는 아랫목을 좋아하고요. 이거 전부 다 국수 먹을 때, 냉면 먹을 때 어울리는 것들이지. 이런 것들이 모두 알았니? 음, 이거 결국 냉면이었네. 자, 그 다음에 이 조용한 마을과 이 마을에 의젓한 사람들이 살트라니 친한 것. 그 당연히 뭐야? 국수지요. 이게 국수야, 냉면.
음.
무엇인가 또 나왔잖아. 이렇게 질문 형식의 반복을 얘기한다. 그 다음에 이 그지없고 고담하고, 고담하다는 얘기는 꾸밈이 없다. 담담하다라는 얘기야. 고담하다, 담담하다, 꾸밈이 없다. 꾸밈이 없다. 담담하다. 그 다음에 소박하다. 이 소박하고 반대말은 뭐야? 화려하다, 화려하다 뭐 이런 거지, 그지? 화려하다, 막 울긋불긋 색깔 이런 게 아니라 딱 정해져 있다면 소박해. 보통 사람들이 없는 먹는 소박한 것. 당연히 이건 국수죠. 무엇인가 또 마무리를 이렇게 했단 말이야. 그래서 평안북도에서 말하는 국수는 우리가 알기로는 냉면을 이야기한다고 생각하면 돼. 알았어? 그런데 여기서 제일 중요한 게 뭐냐면 국수를 먹고 싶은 게 아니라 국수도 물론 맛있지만 겨울에 올리고, 근데 국수를 같이 먹는 어떤 마을 사람들의 그런 어떤 공동체적인 어떤 그 모습, 거기가 더 좋다는 얘기야. 이해됐어? 무슨 얘기지? 그게 정겹고 그다음에 애정어린 어떤 느낌이 난다. 그게 국수 먹는 거야. 그래서 국수를 기다리고 있는 거지. 겨울을 기다린다는 건 국수를, 국수를 기다린다는 건 공동체적인 어떤 삶의 뭐 그런 애정을 그리워한다 그런 얘기야. 자, 그럼 여기 지금 내용을 한번 정리해 볼까? 이 시는 있잖아. 전통적이라고 할 수 있어. 왜냐하면 아까 중간에 설화 얘기 나왔잖아. 옛날부터 쭉 먹어오던 거야. 전통적. 알았니? 그 다음에 다양한 감각이 등장하니까 감각적이지. 우리가 알다시피 미각, 후각, 촉각, 시각 다 나왔단 말이야. 공감각 빼놓고 감각적이다. 근데 공감각은 안 나왔어. 음. 자, 그 다음에 방언이 나오지, 방언. 구체적으로 어디라고? 평북 방언이다. 평안북도 방언이 나왔다. 방언 나오면 뭐라 그랬어? 뭐 예를 들면 방언 그러면 어 우리가 친근감도 나와야 돼요. 어? 마치 시골 얘기니까 어, 친근감도 나오고 향토적이다 얘기해도 되고요. 이게 방언 주는 효과야. 사실감도 좋아. 알았니? 현장감이 사실감이야. 마치 옆에서 사투리를 듣고 있는 것 같아. 이런 방언 플러스 우리말, 우리말. 자, 여기 우리말 많이 나와. 그러면 이 두 가지가 딱 합쳐져 가지고 공동체의 정서가 드러난다. 공동체의 정서. 생각해봐. 공동체의 정서가 이렇게 봐봐. 이렇게 생각하면 돼. 방언을 통해서 평안북도 그 동네 사람들이 다 공감하는 거지. 우리말을 통해서 우리 민족이 공감하는 거지. 그러면 평안도 사투리를 썼지만 우리말을 쓰면은 같이 쓰면 우리 민족의 공동체도 되겠지. 정확하게 얘기하면 평안북도 고 시골의 공동체고 백석 시인의 백석 시인의 어떤 그리운 고향의 느낌이 난다고. 근데 그걸 좀 확대하면 우리 민족 전체로 확대할 수 있다고. 음식이 우리 음식이니까, 알았니? 어, 이런 걸 이야기하고 있는 거다. 전체적으로 한 세 개의 내용으로 돼 있어. 세 가지. 세 가지 내용. 자, 첫 번째 내용은 뭐냐면 국수 때문에 겨울이 되는 걸 기다릴 겨울. 어? 음. 이게 국수를 만들어 먹는 마을 사람들, 마을 사람들의 기대감이 나온다고. 아, 이제 겨울 됐네? 어, 들뜬 모습이 나와. 두 번째, 여기는 국수에 대해서 말하는데, 첫 번째, 재료. 어떤 재료를 쓰는지, 그 다음에 국수는 어떤 건지 특성을 말한단 말이야. 마지막에 세 번째가 중요한데, 이거 말하고 싶은 거야. 알았니? 자, 국수는 전통적이라고 그랬잖아, 아까. 전통적이라는 얘기는, 어, 전통적인 삶을 엿볼 수 있다. 우리 민족의. 알았니? 그 다음에 여기는 민족적 정서도 함께 포함되어 있다. 잘 들어봐. 전통적인 삶은 뭐냐면 아까 할머니, 할아버지 설화적 얘기 막 나오잖아. 그 옛날부터 먹었다는 얘기야, 국수를. 또 하나 민족적 정서는 뭐냐면 이거야. 공동체. 우리는 우리 민족은 있잖아. 함께 어울려 즐겁게 지내는 걸 너무너무 좋아해. 가난하지만 함께 나눠 먹는 걸 너무 좋아해. 이게 바로 민족 정서거든. 그래서 이걸 표현한 게 국수라는 백석 선생의 시의 내용이란 말이야. 알았지?
네.
그래서 이거를 잘, 잘 공부해야 되는 이유가 뭐냐면 여기 나와 있던 아까 이것 때문에 그래. 잘 안 읽히는 사람은 요 방언과 우리말에 익숙하지가 않아서 그래. 요 뜻을 새기면서 잘 읽게 되면 아, 참 좋은 시다. 아, 그리움이 예를 들면 나이 먹은 사람이 이걸 읽으면 뭐라고? 아, 고향이 그립다. 그때 마을 사람들과 했던 그런 으쌰으쌰하는 기분이 다시 느껴지고 싶다. 뭐 이런 생각을 하게 된단 말이야. 그러니까 요 방언과 우리말 익숙하게 해놓으면 참 마음이 따뜻해지는 시구나라는 걸 느낄 수가 있을 거야. 백석의 국수였어.